우리나라만 치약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영어로는 toothpaste라고 그래요. 불소를 좀 발라보려고 쓰는 거예요. 빼고 임플란트 심고 파고 충치 치료하고 이러고 나면 야, 나는 집에 가서 오늘부터는 열심히 닦아봐야겠다 이 생각을 하는데 그 생각이 오래 못 가요. 이게 반복되면서 계속 이들이 망가져 나갑니다. 연세 드신 분들 중에 이를 네다섯 개를 한꺼번에 빼고 나시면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게 확 오는 거죠. 그럼 그때부터는 정말로 아주 열심히 닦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그 열심히와 잘이 많이 달라요. 설거지를 시켜놔도 똑같습니다. 축어라고 설거지를 했는데 가서 보면 때가 그대로 껴있어요. 그, 그동안에 뭘 한 거냐? 거품만 낸 거냐 이게. 근데 칫솔질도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방법이 잘못된 경우가 많습니다. 또 다른 거 하나는요, 살에 칫솔이 닿았을 때 안 아파야 돼요. 근데 지금 칫솔이 너무 뻣뻣한 걸 가지고 벅벅 문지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연세 드신 분들 중에 소금 묻혀가지고 팍팍 문지르면서 어우 시원하다, 개운하다, 퇴퇴퇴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 그렇게 열심히 하시면 이하고 잇몸이 다칠 뿐이에요. 구석구석을 닦으시려면 일단 기본적으로는 내가 살을 닦는다, 살을 마사지한다 라는 생각으로 부드러운 칫솔로 살살 닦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드릴 만한 요 얘기는 이 평생 살아온 습관을 고치기 어렵다는 겁니다. 초등학교 애들은 칫솔질을 금방 고쳐줄 수 있어요. 근데 오십 대가 넘어가신 분들은 진짜 안 바뀌어요. 오늘 바꾸시면 임플란트 개수가 하나 줄어요. 지금 당장 바꾸시면 충치나 잇몸 질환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칫솔질하는 방법 빨리 바꾸셔야 되는데 머릿속에 기억하셔야 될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건 힘으로 닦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밖에 나가서 빗자루질 하실 때 방비가 있고요. 마당 쓰는 마당비가 있습니다. 그 마당에서 쓰는 빗자루 플라스틱으로 된 거 들고 들어와서 방을 딱 쓸면 방에 있는 장판이 다 까져요. 방 빗자루 쓰셔야 됩니다. 부드러운 거. 또 다른 거 빗자루질 하실 때 이게 빗자루라고 생각하면 땅바닥에다 대고 빗자루를 어떻게 닦으세요? 이렇게 빗자루로 문지르시는 분은 아무도 없죠. 어떻게 닦죠? 슬슬슬슬슬슬슬 이렇게 닦아요. 이거는 빗자루 털의 탄력성을 가지고 쓰는 겁니다. 칫솔도 똑같습니다. 어떻게 해요? 힘주지 마시고 칫솔 털의 탄력성을 가지고 살살살살 쓸어낸다라는 생각으로 닦으셔야 돼요. 부드러운 칫솔로 살살 칫솔모의 탄력성을 가지고, 대신 되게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마사지 하듯이 이빨 하나당, 치아 하나당 삼십 번씩은 살살 쓰셔야 돼요. 이 칫솔질을 하는 거에서 또 다른 중요한 항목이 치약이라는 항목이에요. 역시 조선 사람은 소금이야. 소금이 살균 효과도 있대. 설탕도 있어요. 농도가 높으면 세균은 다 죽어요. 그런데 소금의 가장 큰 문제점은 자극적이고 잇몸에 외상을 준다는 겁니다. 많이 이빨이 깎이고요. 잇몸에 상처가 나요. 자, 치약이라는 건 우리나라만 치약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영어로는 toothpaste라고 그래요. 이빨에다가 불소를 좀 발라보려고 쓰는 거예요. 이 불소가 들어가면 시린 게 없어집니다. 충치가 멈춰요. 이가 딱딱해집니다.
이가 딱딱해지면 이빨이 매끈매끈해져요. 대리석처럼. 그러면 지저분한 게 덜 붙어요. 이런 이유 때문에 이빨에다 불소 바르자고 쓰는 거예요. 그럼 치약 사실 때 뭘 물어보셔야 되죠? 불소 얼마나 들었냐 이거 물어보셔야 됩니다. 이게 일 번이에요. 두 번째로 거품이 많이 나면 칫솔질이 잘 되지 않습니다. 거품이 많이 나면 칫솔 털이 치아에 잘 못 붙어요. 거품 때문에 미끄덩 미끄덩 미끄져, 미끄러집니다. 그래서 치약은 거품이 안 나는 게 좋은 치약이에요. 치약은 조금만 쓰세요. 얼마만큼이요? 콩알만큼만 쓰시면 됩니다. 치약에 중요한 건 불소의 함량입니다. 양이 아니고요. 그리고 접촉 시간이 중요해요. 근데 우리는요, 콩알만큼 치약을 짜가지고 한 개씩 한 개씩 신주단지 모시듯이 이렇게 닦으면 한 십 분, 십오 분쯤 닦으실 거예요. 그러면 오랜 시간 동안 치약이 이에 접촉하면서 이가 딱딱해집니다. 오늘부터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해요? 부드러운 칫솔을 들고 치약을 조금만 쓰는데 불소가 많이 들은 치약을 써서 오랜 시간 동안 평균적으로 얼마나 닦으시라고 그러냐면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한 십오 분쯤 닦으시라고 합니다. 아주 바쁘시면 어쩔 수 없지만 저녁 시간에 해 떨어지고 여유가 충분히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십오 분 정도 충분히 닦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려요.